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주시의 주덕읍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덕읍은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주덕읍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덕읍의 당우리입니다. 당우리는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는 음양을 알 수 없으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곡리입니다. 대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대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덕련리입니다. 덕련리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입니다. 따라서 이 덕련리는 어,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사락리입니다. 사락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사락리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삼청리입니다. 삼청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삼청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신양리와 신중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양리와 신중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신양리, 신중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장록리입니다. 장록리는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이 장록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제내리입니다. 제내리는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제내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창전리입니다. 창전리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창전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끝으로 화곡리입니다. 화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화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주시의 주덕읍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